안녕하세요, 코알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알려드릴 게 있거든요. 제가 이제 액체괴물을 안 만들 거예요. 왜냐면 엄마가 이제부터 액체괴물 같은 거 만들지 말라고 해가지고 액체괴물 진짜 이제 뭐 그런 거 다 엄마가 버렸대요. 오늘 아침에 줬는데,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액체괴물 안 만들고 다른 영상들을 많이 올릴 것 같아요. 그 점 죄송하고요. 이제부터 미니어처 같은 거? 미니어처 시작할 것 같아요, 아마도. 네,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액체괴물 올릴 수 있으면 최대한 올리도록 하고요. 물풀 같은 거 제가 많이 있잖아요. 그거 다 이뱅에다가 놓을 것 같아요. 아모스 물풀이랑 차풀하고. 네, 그래서 이제부터 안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까지 코알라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빠빠.